이 홍삼이 엄청 부드럽게 만들었어요. 저희는 강하지 않습니다. 왜 강하지 않냐면 일부러 천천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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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기들이 거부감 없도록. 저는 성인용 홍삼을 먹지를 못해요. 왜냐면 속이 따가워가지고 저는 성인용 엑기스 있잖아요. 그거를 줘도 안 먹어요. 건강하자고 먹는 건데 이거 약처럼 뭐 드시면 안 돼요. 꾸준히 천천히 드셔야 돼요. 약은 아플 때 먹는 거예요. 지금 아프지 않잖아요. 아프지 않는데 왜 약을 먹냐 이게. 이건 약이 아닙니다. 여기 아니에요. 홍삼은 약이 아닙니다. 뭐 아무리 뭐 건강기능식품이 좋다 하더라도 건강기능식품조차도 약은 아닙니다. 아프면 약을 먹어야 되는 거예요. 이거는 약을 먹기 전에 안 아프기 위해서 먹는, 아파가지고 하루를 누워있어요. 돈으로 하루를 살 수 있습니까? 없어요. 그러나 지킬 수는 있습니다. 그 누워있는 하루를 지킬 수는 있어요. 그게 뭐냐? 건강이죠. 건강. 한 달에 뭐 3, 4만 원 내가지고 하루를 지킬 수 있다면 사지 않겠습니까? 사죠. 저희는 뭐가 들어가냐면 홍삼 들어가죠. 홍삼. 그 다음에 사과, 수세미, 도라지, 배, 대추 끝입니다. 잘 믹싱 해가지고 적당한 Brix로 만듭니다. 저희는 이제 100% 천연이라는 거예요. 제일 포인트는. 드셔본 분들이 후기를 쭉 보시면은 아다시피 후기가 엄청 좋습니다.